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무서운 라디오 학교 도깨비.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던 한 학생이 있었다. 반 아이들은 하루도 빼먹지 않고 그 학생을 괴롭혔으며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던 학생은 더 이상은 버틸 자신이 없어 죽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. 피투성이가 된 몸을 이끌고 산을 넘어 집으로 가던 도중 괴물 같은 존재를 만나게 된다. 피부는 파랬으며 키는 굉장히 크고 눈은 하나밖에 없었다. 그 존재는 학생에게 이렇게 얘기했다. 내가 널 잡아먹어도 되겠는가? 학생은 어차피 살 마음이 없었기에 그래도 좋다고 했다. 도깨비는 놀랬다. 처음으로 자신이 물어봤을 때 그래도 된다고 대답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다. 도깨비는 그래서 물어봤다. 왜 살려달라고 안 하고 그래도 된다고 대답했는가? 그러자 학생은 얘기했다. 자신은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고 더 이상은 견딜 수가 없어 어차피 죽을라고 생각했는데 날 죽여준다니 오히려 기뻤다라고 대답을 했다. 이야기를 들은 도깨비가 한마디 했다. 너에게 혹시 소원이 있는가? 널 잡아먹는 대신에 너의 소원을 들어주지. 학생은 대답했다. 예, 소원이 있습니다. 다음날 남학생은 멀쩡한 모습으로 학교에 나왔다. 반 아이들은 또다시 선생님이 오기 전에 그 학생을 괴롭히려고 하고 있었는데 반 아이들이 그 학생을 불러도 그 학생은 고개를 들지 않고 고개를 계속 숙이고 있었다. 야, 정신 나갔어? 대답 안 해? 하면서 반 아이들은 그 학생을 때리기 시작했는데 맞고 있던 남학생이 드디어 고개를 들었다. 고개를 든 남학생의 얼굴을 보고 반 아이들은 경악을 했다. 피부는 파랬으며 눈은 하나밖에 없었다. 학생이 아니라 도깨비였던 것이다. 도깨비는 반 아이들을 한 명씩 잡아먹으며 죽이기 시작했다. 놀란 아이들은 도망가기 시작했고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교무실에 도착했을 땐 머리가 달려있지 않고 몸만 남아있는 피투성이에 선생님들만 가득했다. 결국 도깨비는 반 아이들을 다 잡아먹고 한 학생만이 남아있었다. 그 아이는 도깨비가 잡아먹으려고 하자 한마디 했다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도깨비는 웃으며 대답했다. 내가 듣고 싶던 얘기야. 마지막 아이까지 잡아먹은 도깨비는 학교를 나왔다. 너에게 혹시 소원이 있는가? 널 잡아먹는 대신에 너의 소원을 들어주지. 네, 소원이 있습니다. 저희 학교에 있는 사람들을 모조리 다 죽여주세요. 선생님들까지 다.